따뜻한 미소, 슬슬 꽃들도 웃음을 짓고 반갑다고 손짓하는 아지랑이 피어오르니 봄이 왔는가 보다. 겨울이 가기가 아쉬운지 조금 더 머물고 싶어하며 풀잎들도 따스한 봄 햇살을 머금고 저마다 예쁘다며 춤을 추네.
어울림 희망극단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으로 구성된 동화공연가 및 인형극단입니다. 관객과 함께 동화와 인형극을 통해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며 하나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단원분들이 만든 숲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동화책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라는 주제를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동화책의 그림은 김순애 화가님께서 그려주셨습니다. 전북 장애인 종합예술제 미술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시며 자신의 열정과 예술적 재능을 꾸준히 갈고 닦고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자세로 꿈과 희망을 펼쳐 나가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는 문학작가로 활동하시는 최은애 시인께서 써주셨는데요. 시낭송을 통해 관객들과 대화를 나누며 장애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줄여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울림희망극단은 지케이엘 사회공헌재단과 함께하며 이 영상에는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에이아이 보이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